먼저 타르 명령을 사용할 때 타르 한 다음에 CVF, CVF가 보통 묶을 때 쓰는 옵션이에요. C 묶어라, V 정보를 보여라, F file name을 지정하겠다. 그래서 CVF 한 다음에 한 칸 띄고 뭐뭐뭐.tar라고 파일명을 짓습니다. 그러면 우리 보통 파일의 확장자를 보고 그게 어느 종류의 파일인지를 판단하잖아요. .tar라고 되어 있으면 그게 타르 형식, 타르가 묶은 파일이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뒤쪽에 묶여질 대상되는 파일을 적습니다. 스타 이렇게 하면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걸 모두 다 묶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주는데 여기 지원되는 압축 형식 하면서 나온 얘기를 봅시다. CVF라는 옵션을 주면 압축은 안 되죠. 그런데 CVF에다가 여기 large Z 내지는 small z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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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개의 글자 중에 하나를 넣으면 이 네 개 알고리즘 중에 하나로 압축이 되면서 타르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는 파일 확장자를 그냥 .tar라고 끝내지 않고 .tar.z 또는 .tar.gz 이런 식으로 file name을 해줘요. 꼭 그렇게 해줍니다. 그런데 이거는 사용자가, 묶는 사람이 이렇게 file name을 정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묶는 사람이 이러한 내용을 알고 있어야 제대로 된 file name을 만들 수가 있겠죠. 내가 텍스트 파일을 만들어 놓고 그거의 file name을 .zip이라고 해놓는다고 해보세요. ZIP. 그거 압축 파일이라는 얘기잖아요. 그건 거짓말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file name에다가 그 파일에 대한 정보를 주는 것이라서 지식을 가지고 정확한 정보를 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파일을 습득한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뭐뭐뭐.tar.bz2라는 file name을 가졌어요. 그럼 그거를 풀 때는 small j 옵션을 줘서 풀으라는 얘기예요. 그럼 풀 때는 xv small j f 이렇게 해서 풀게 되는 겁니다. 어떤 얘기인지 이해가 잘 되셨죠? 네. File name의 파일 확장자는 이런 모양으로 준다. 타르만 하면 그냥 타르에서 끝난다. 그렇지 않고 압축까지 하면 점 타르 점 압축 포맷을 나타내는 추가 확장자를 붙인다. 붙이는 이유는 나중에 압축을 풀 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제 이 네 개의 압축 프로그램과 그 다음에 각각의 압축 프로그램이 사용됐을 때의 옵션 모양, large Z, small z, small j, large j 헷갈리죠. Large였다, small이었다, 다시 large로. 그런데 이 순서와 이름, 이 네 개 알고리즘의 이름, 이 네 개 옵션의 이름, 그 다음에 압축률이 높아지는 순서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더 제일 오래된 것이겠죠? 그러니까 압축률이 낮았다가 점점 최신으로 오면서 높은 압축률을 보이고 있는 것이에요. 예, 그러면 처음 보는 거라 조금 눈에 안 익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눈에 충분히 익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장으로 가서 실제 타르 옵션을 사용해 보면서 묶었다 풀었다 해봅시다. 실제 타르 명령어를 사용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옵션의 형태는 CVF와 XVF예요. C하고 V나 X하고 V는 추가로 parameter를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연달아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F는 추가로 parameter가 필요해요. file name을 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F 다음에는 띄고 file name을 꼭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CVF file name, XVF file name인데 여기에서 F라는 것은 타르 파일을 얘기해요. 그래서 C는 묶는 거기 때문에 이 타르 파일을 만들어라. 이 소스 파일로부터 만들어라 라는 것이고 X는 푸는 것이기 때문에 이 타르 파일을 현재 디렉토리에다 풀게 됩니다. R이라는 것은 기존의 타르 파일이 있는데 거기다가 이러이러한 파일들을 추가로 묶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CVF죠. CVF인데 앞에 small z가 붙었어요. 그러면 옵션 중에 묶는 옵션 중에 gzip이라는 걸로 압축하면서 묶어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XVF인데 푸는 건데 small z를 붙였어요. 그런데 이 파일의 이름을 보면 .tar로 끝나지 않고 .gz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자신이 gzip이라는 압축 알고리즘으로 압축된 파일이라는 거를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파일을 내가 가지고 왔을 때는 풀 때 small z 옵션을 붙여줍니다. 그러면 압축 해제하면서 동시에 풀려요.
다음 xvf인데 small j를 썼죠. 그리고 이 file name을 보면 bz2라고 되어 있어요. 즉 bzip2라는 형식의 압축이 되어 있는 파일입니다. 그럼 역시 여기서도 small j는 왜 썼냐 하면 이 파일의 확장자가 bz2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풀기 위해서 small j를 쓴 거죠. 그러면 file name을 여러분들한테 주면서 이 파일을 압축 해제해 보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요걸 보고 타르로 풀어야 되겠구나 라고 알고 이걸 보고 small j 옵션을 써야 되겠구나 라고 알아서 이렇게 command를 온전한 command를 쓰실 수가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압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현재 디렉토리에 그냥 사이즈 작지만 이 두 개 파일을 한번 압축해 보겠습니다. Tar cvf 해서 F 옵션 왔으니까 타르 파일, 생성될 타르 파일을 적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묶여야 될 파일을 스타 하면은 여기 있는 디렉토리, 서브 디렉토리까지 전부 다 들어가요. 그걸 원하진 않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를 묶어라 라고 했더니 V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목록을 다 보여주면서 묶었습니다. 그래서 test.tar 보면 생성이 되었죠. 그러면 여기서 제가 기존의 파일들 지우고 t1.txt test.sh 지웠습니다. 사이즈만 봅시다. 15바이트, 123 이렇게 15, 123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면 요거를 다시 풀어 놓을게요. Tar xvf 해야 되겠죠? xvf test.tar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나왔는데 나온 포맷을 보면 지금 여기 이 두 개의 파일을 삭제하고 새로 풀어 놓은 거잖아요. 이 두 개의 파일로 되었어요. 사이즈는 물론 같고 소유자, 그 다음에 소유권까지 전부 다 보존이 되어 있다가 나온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게 바로 타르의 기능입니다. 압축하는 옵션은 생략할게요. 압축하는 옵션 한번 해볼까요? Test.tar 그대로 둡시다. 압축하면 사이즈가 지금 워낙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크게 차이는 안 나겠지만 그래도 tar cvf 하면서 추가로 옵션을 어떤 옵션을 줄까요? Z, small z, small z 옵션을 줘봅시다.
test2.tar로 t1.txt test.sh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타르 파일 두 개를 보면 원래 묶었던 거는 사이즈가 이거, 압축을 한 거는 사이즈가 이겁니다. 그럼 아까랑 똑같이 두 개 파일을 지울게요. 예, 두 개 파일을 지웠습니다. 없죠? 이 상태에서 tar xvf인데 뭘 줬었죠 아까? Z, small z, xvf로 test2. 아, file name을 잘못했군요. 저렇게 지정하면 안 되죠. 지금이라도 제대로 합시다. test2.tar가 아니라 test2.tar.gz 해야죠. 예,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Z 옵션을 줘서 풀어야 되는 파일인 줄 안다고 했죠. Z, XVF, 그 다음에 test2.tar.gz 이렇게 해서 열었습니다. 그랬더니 역시 사이즈는 더 작지만 아까랑 똑같이 파일을 복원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CVF, XVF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large Z, small z, small j, large J 옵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앞에서 배웠던 압축 알고리즘들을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Compress, uncompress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tar에 다시 large Z라는 옵션이 없다면 타르로 먼저 묶고 묶은 그 파일을 compress 명령으로, 이런 식으로 compress 명령으로 compress 뭐뭐.tar 이렇게 하면 그것이 compress 뭐뭐.tar. 뒤에 large z, z가 붙은 파일로 변경이 됩니다. 즉 이렇게 compress 뒤에 file name을 붙이면 이 파일이 남아있고 새로 압축 파일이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이 파일을 압축해서 이 파일 뒤에 .z가 붙은 형태의 파일로 변경을 해줘요. 그러니까 이 파일은 없어지고 이런 파일이 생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두 단계로 tar와 compress 명령을 차례로 해야 되는 것을 tar의 large Z 옵션으로 한꺼번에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풀 때는 uncompress로. 뒤에 나오는 나머지 압축 프로그램들도 동작하는 방법이 똑같아요. 먼저 이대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먼저 요것이 있죠. test.sh 작은 파일이지만 이거를 compress 해 볼게요. compress test.sh 그냥 딱 떨어졌죠. 그럼 보면 test.sh라는 파일 없어졌죠. 없어지고 이렇게 생긴 파일이 생겨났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uncompress 해보면 네, 그냥 딱 떨어졌습니다. 다시 test.sh가 생겨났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test.sh는 123, sh.z은 93 이렇습니다. 93이었다는 거 기억합시다. 다음 압축 알고리즘들을 쭉 사용해 볼 거니까요. 다음 알고리즘은 gzip, gunzip, 압축하고 풀고 하는 command입니다. Gzip은 file name 뒤에 동작하는 방식은 방금 전에 compress, uncompress하고 똑같아요. 기존 파일을 뒤에 .gz가 붙은 압축된 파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풀 때는 다시 gunzip으로 그 파일을 압축 풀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Gzip 명령 사용해 보겠습니다. Gzip 아까랑 똑같이 test.sh. 자, test.sh는 없어지고 sh.gz라는 파일만 남았어요. 그리고 사이즈는 113 되었죠. 이게 compress보다 압축률이 높은데 아마 큰 파일을 해보면은 압축률이 더 높게 나올 텐데 지금 작은 파일을 했더니 오히려 조금 크게 나왔어요. 요거는 지금 93인데 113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다시 풀어보겠습니다. gunzip으로. 그래서 다시 해보면 원래의 사이즈로, 원래의 파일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압축 프로그램 볼게요. Bzip2라는 압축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것도 bzip2와 bunzip2 이렇게 두 개의 command를 사용하고 동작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Gzip보다 압축률이 좋습니다. 압축률이 좋은 것은 압축하는데 시간은 더 많이 걸려요. 지금은 우리가 샘플로 조그만 거를 해보기 때문에 시간 차이를 못 느끼시는데 이제 다 저 뒷부분에서 실제 소스를 압축 해제를 하실 때 보면 압축 시간이 차이가 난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파일명 뒤에 .bz2라는 것이 붙고 압축되는 방식은 똑같아요. 기존 파일은 없어지고 새로 .bz2가 붙어 있는 파일이 남아있게 됩니다. gzip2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아, bzip2. bzip2로 test.sh를 압축해 봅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한번 봐요. 이것도 113 나왔네요. b unzip2로 예, 풀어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보면 다시 123으로 잘 돌아와 있죠? 네. 다음 압축 프로그램 xz, unxz이라는 압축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게 가장 압축률이 높습니다. 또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xz 명령으로 압축을 하면 뒤에 이 large x, large x, small z이라는 small x, small z로 붙는데요. 예, 요거 지금 잘못 표기가 되어 있네요. 네. xz이라는 확장자가 붙은 압축된 파일이 남게 됩니다. xz 써봅시다. xz로 test.sh. 그래서 한번 보면 예, 뒤에 xz 붙어 있는 방식으로 나왔죠. unxz로 예, 풀어봅니다. 이건 사이즈가 오히려 늘었네요. 지금 너무 작은 파일을 가지고 해서 조금 큰 파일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까지로 실험은 마치겠습니다. 자, 좀 전에 했던 압축 알고리즘들을 tar command 이용해서 그 압축되는 시간과 그리고 네, 압축되는 시간과 압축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지금 여기 어느 디렉토리인지 봅시다. 예, 루트 디렉토리로 가서요. 루트 밑에 지금 etc라는 디렉토리가 있죠. 이 디렉토리 전체를 한번 타르로 묶어 보겠습니다. 그런데 압축 옵션은 서로 제각각 줄 거예요. Tar cvf, 즉 묶는 것이죠. 묶는데 여기다가 제일 압축률 낮은 Z로 묶어 보겠습니다. test tar Z니까 large Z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etc 디렉토리를 묶어라 라고 합니다. 이런, 너무 많이 나오네. <laughs> 지금 F, V를 써서 그래요. 일단 지웁시다.
속도 측정도 해보기 위해서 예, 지우고 여기 V 옵션을 빼면 말하지 않고 그냥 깨끗이 압축합니다. 금방 끝났죠? 예, 이렇게 하나 끝났고요. 다음으로 압축률이 높은 것은 GZ이죠. 그래서 GZ 옵션은 small z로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압축해 보겠습니다. 살짝 많이 걸리죠. 그 다음 압축률 높은 것은 BZ2죠. BZ2 해서 이것은 small j 옵션을 사용합니다. 조금 더 걸리겠죠. 그리고 조금 있다가 확인해 보면 파일 사이즈는 조금 더 작아야 되겠죠. 그리고 다음이 가장 압축률이 높은 XZ입니다. 이것은 large J로 하죠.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겠죠? 앞에 것들보다 한 2배는 걸리는 것 같아요. 예, 끝났습니다. 그럼 여기서 ll test.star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위에서부터 이게 지금 압축률 순서가 아니죠. 이거 그 다음에 이거 Z, BZ, BZ2 이 순서죠. 그래서 이게 제일 크고 이게 그 다음 크고 그 다음 크고 이게 제일 작고 그렇죠. 그런데 지금 할 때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압축률이 높은 걸로 압축을 할 때 시간이 많이 걸렸죠. 그렇지만 그 시간이 아깝지 않은 이유가 내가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 많이 걸려서 압축을 하면 이 압축된 파일을 전달할 때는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서 훨씬 더 빨리 전달이 될 수 있으니까 이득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시간이 압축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아깝지 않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싹 지워 볼게요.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압축률과 압축 시간에 대해서 서로 trade off가 있다라는 거 배웠고 4개의 옵션 각각 실험해 봤습니다. 그 뒤에 유닉스에서 기원하지 않은 압축 프로그램이 하나 더 있어요. 훨씬 익숙하죠. zip이라는. 윈도우하고도 파일을 많이 주고받아야 하기 때문에 zip이라는 알고리즘도 지원을 합니다. 이거는 확장자로 .zip이 붙고 사용하는 방법은 앞에 있는 다른 압축 프로그램들이랑 똑같아요. zip 압축 파일명, unzip 압축 파일명 이렇게 쓰면 됩니다. 아, 앞에 있는 거는 파일명만 적었는데 여기에서는 zip해서 이 파일을 이쪽으로 zip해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는 거죠.
소스 파일, dest 파일인데 dest 파일은 요거 뒤에다가 .zip이 붙습니다. 그리고 대시 R 옵션 해서 이 데이터라는 디렉토리를 하위 디렉토리까지 전부 하나의 zip 파일로 만든다. 그리고 unzip 명령으로 뒤에 .zip, 그러니까 윈도우에서 보내온 이런 zip 파일이 있을 경우에 unzip 명령을 사용한다는 걸 기억하시면 유용해요. 왜냐하면 윈도우에서 파일 받을 일이 많잖아요. 그런데 받으면 보통 이거를 붙이고 있거든요. 그러면 리눅스에도 unzip이라는 명령이 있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써먹을 때가 많습니다. 다음은 소스 코드 컴파일하는 프로그램 GCC입니다. GNU Compiler Collection이라고 하는데 GNU 프로젝트에서 만들어진 컴파일러들의 모임인데 여기에서 가장 많이 흔하게 사용하는 C에 대한 컴파일러도 포함을 하고 있어요. 이 GCC라는 것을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내가 어떤 소스 파일 main.c 이런 소스 파일을 가지고 있을 때 이 소스 파일을 가지고 어떻게 실행 파일을 만들어서 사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 언어로 작성된 파일, 작성할 파일 아니고 C 언어로 작성한 파일을 GCC로 컴파일하면 a.out이라는 실행 파일이 생성됩니다. 그러면 실행 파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a.out enter 이렇게 해서 실행할 수가 있어요. 그럼 사용법을 보겠습니다. GCC 다음에 그냥 실행 파일, 소스 파일만 딱 쓰면 이 소스 파일을 컴파일하고 링크까지 해서 이런 실행 파일을 만들어 줍니다. 그런데 실행 파일 이름이 이렇게 생기기를 바라는 경우는 거의 없겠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실행 파일은 sum이다 라는 뜻으로 대시 O 대시 O 하고 뒤에 file name을 쓰면 이 소스 파일을 컴파일 링크해서 이런 모양의 실행 파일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대시 C라는 것은 .c 파일을 여러 개를 컴파일을 해서 컴파일만 먼저 쭉 한 다음에 맨 나중에 위에서 컴파일한 것들을 한꺼번에 묶어서 링크하고 싶다. 그럴 때 위에서 컴파일만 하는 경우 이 대시 C라는 옵션을 씁니다. 그러면 바로 실행 파일이 나오지 않고 이 sum.c라는 소스 파일만 기계어로 번역돼서 sum.o라는 object 파일, 이건 기계어 파일이죠. 기계어이지만 실행 파일은 아닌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소스 파일만 이 object 파일로 변경해서 떨어뜨려 줘요.
그리고 여러 개의 C 파일을 모아서 하나의 실행 파일을 만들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작성합니다. 다시 O하고 생성될 실행 파일 이름, 그 다음에 소스 파일 여러 개를 나열하면 됩니다. 그럼 한번 간단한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일 필요는 없으니까요. 예, 홈 디렉토리에서 main.c 이렇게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hello.world. C 프로그래밍 배우셨으니까 다 아실 겁니다. printf hello, hello만 합시다. 작성했고 write q 하고 나갑니다. 그러면 mine.c라는 소스 파일이 생겼죠. 이거 가지고 그냥 GCC한테 mine.c만 줍니다. 그러면 성공했는데 성공해서 나온 실행 파일이 여기 지금 실행 권한이 있죠. XX, X가 실행 권한이 있습니다. 그럼 a.out을 실행해 볼게요. a.out 이렇게 실행하시면 됩니다. 그럼 hello라고 잘 실행이 되었죠? 그렇지만 내가 원하는 건 a.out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나와라. mine이라고 나와라. 이렇게 하면 예, 이런 이름의 실행 파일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쓰기가 훨씬 낫죠. 예, 그리고 바로 실행 파일을 만들지 말고 object 파일까지만 만들어라 라는 것은 다시 C 옵션을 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mine.c가 mine.o로 이렇게 기계어로 번역이 돼서 링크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럼 자, mine2로 소스 파일을 줄 수도 있지만 기계어 파일을 줄 수도 있어요. 기계어 파일을 가지고 mine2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다시 봅시다. 그러면 mine2도 mine이나 이거하고 똑같은 사이즈의 같은 프로그램인 것을 알 수 있어요. mine2로 실행시켜 봅시다. 이렇게 소스 파일, 이 소스 파일을 컴파일한 기계어 파일, 그거를 링크한 실행 파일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 단계 하나하나를 GCC가 도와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로 GCC 사용법에 대해서 살펴봤어요.